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 중국어의 김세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같이 중국어 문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계속 저희가 결과보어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동사 뒤에 형용사 好가 왔을 때 이 결과보어의 용법은 어떤지, 이거의 번역은 어떤지, 그리고 이 好가 상황어로 왔을 때 어떻게 번역이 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기 전에 먼저 어, 저희 영상이 좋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여러분들. 예, 먼저 중국어 기본 어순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중국어의 기본 어순. 중국어는 기본적으로 주어, 술어, 목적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 어순은 바뀔 수가 없어요. 우리말 같은 경우는 주어, 목적어, 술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국어는 주어, 술어, 목적어로 되어 있어요. 가장 큰 이유는 우리말은 주격조사 은는이가 목적격조사 을 늘이 있다 보니까 그 어순이 가능한 겁니다. 주어, 목적어, 술어라는 어순이 가능하고 중국어는 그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어순은 주어, 술어, 목적어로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어순이 바뀔 수가 있습니까? 목적어 앞에 나올 수 있습니까? 술어가 앞에 나올 수 있습니까? 없죠. 나올 수는 있습니다. 나왔을 때 그것은 더 이상 술어가 아니고, 그것은 더 이상 목적어가 아니고, 그것은 더 이상 주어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예, 좋습니다. 중국어에서 주어는 기본적으로 은는 이 가로 번역이 됩니다. 술어는 다로 번역이 되고 목적어는 을, 늘로 번역이 돼요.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은 것도 있겠죠. 자, 그러면 주어 앞에서 주어를 수식하는 건 뭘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한정어입니다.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것을 우리는 한정어라 그러죠. 그 다음에 목적어 앞에서도 역시 한정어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술어 앞에는 뭐가 오죠? 상황어가 옵니다. 동사, 형용사 앞에서 동사, 형용사를 수식하는 상황어가 오고, 그 다음 문장 제일 앞에도 역시 상황어가 옵니다. 일부 상황, 상황어의 원래 위치는 주어, 술어 사이예요. 그렇지만 일부 상황어들은 문장 앞에 올 수 있다는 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술어 뒤에는 동사, 형용사를 보충 설명하는 보어가 옵니다. 아시겠죠? 자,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今天我的妹妹在家吃完一个面包. 자, 보십시오.
妹妹 술어 吃 목적어 面包 여동생은 빵을 먹는다. 전체 문장에서 주어, 술어, 목적을 찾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렇죠? 그 문장의 뼈대가 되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한정어, 바로 뭐죠? 누구 妹妹? 그렇죠. 여동생을 구체적으로 만들어주죠. 그 다음에 面包, 어떤 面包?一个面包 역시 빵을 구체적인 그 수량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동작을 하고 있어요. 어디서 하고 있죠? 그렇죠. 바로 집에서 吃라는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 하죠? 그렇죠. 바로 오늘 하고 있습니다. 동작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동작은 끝났습니까? 그렇죠. 동작은 바로 끝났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죠? 바로 吃 뒤에 있는 完이라는 보어가 吃를 보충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먹는 것을 완, 완성했다. 바로 다 먹었다가 되겠죠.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자, 이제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갑니다. 동사 뒤에 형용사 好가 결과보어로 왔을 때, 자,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你吃完了吗？我吃完了。吃好了吗？吃好了。那我们结账吧。 자, 무슨 말이죠? 자, 보시면 우리는 完과 好를 자주 써요. 그리고 똑같다고 가르칩니다. 똑같을까요? 분명히 똑같이 쓴 것 같은데 똑같은 말을 두 번 반복하네요? 아니겠죠? 자, 보시겠습니다. 오늘 이 문장에서 完하고 好를 구별해 보십시오. 你吃完了吗? 무슨 말이죠? 너 다 먹었니? 我吃完了. 다 먹었어. 吃好了吗? 무슨 말이죠? 다 먹었니? 吃好了. 다 먹었어. 아니죠. 完은 吃 뒤에 있는 결과보어 完은 말 그대로 동작이 끝났니? 다 먹었니? 이렇게 묻는 거고, 吃好了吗? 뭐죠? 역시 동작이 끝났니? 다 먹었니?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 보십시오. 完은 동사고 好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好의 뜻은 뭐죠? 좋다. 이런 뜻이 있죠. 그러니까 吃好了吗? 다 먹었고 그 먹은 것이 너가 만족할 정도로 다 먹었니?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라죠? 吃好了. 음, 뭐 번역하면 뭐 충분히 먹었어, 잘 먹었어, 만족스럽게 먹었어. 이렇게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那我们结账吧. 그럼 우리 뭐 계산하자. 요 정도로 번역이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吃完과 吃好는 똑같은 뜻이 있습니다. 다 먹었니란 뜻이에요. 그런데 이 好는 吃好는 거기서 한 발짝 더 나가서 다 먹었고 그것이 너에게 만족하느냐, 만족스럽게 먹었느냐 그런 뜻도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가겠습니다. 동사 술어 뒤에 결과보어로 형용사 好가 오면 동작이 완성되고 완벽한 상태에 이르렀음을 나타낸다. 이해가시죠? 完은 동작이 완성된 걸 나타낸다면 好는 거기서 한 발짝 더 나가서 완벽한 상태에 이르렀음을 나타내는 겁니다. 느낌 오십니까 여러분들? 자, 오늘 이 好가 결과보어가 됐을 때 그리고 상황어가 됐을 때 그것도 같이 한번 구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好가 결과보어일 때 어떻게 번역이 되는지 몇 가지 예문을 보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읽어보겠습니다. 他穿好衣服走出了房间. 무슨 말이죠? 그는 옷을 다 입고 走出了房间 방에서 나왔어. 그렇죠. 옷을 입는데 뭐 이것도 입어보고 저것도 입어보고 해서 자기가 가장 만족하는 그 옷을 입고는 그리고 방에서 나왔다는 얘기겠죠. 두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爸爸修好了我的自行车. 아버지는 내 자전거를 修好了. 수리했다. 수리를 끝마쳤다. 이런 말이 되겠죠. 계속 보겠습니다. 开会用的资料都准备好了吗? 회의에 쓸 자료를 모두 준비를 마쳤습니까? 완벽하게 했느냐? 준비도 끝냈고 그것이 완벽하느냐? 그걸 물어보고 있는 거죠. 准备完了吗 똑같은 말이 됩니다. 그렇지만 好는 한 발짝 더 나가는 거예요. 느낌 오십니까? 계속하겠습니다. 小朋友们把自己的东西放好后去操场集合。 친구들, 자신들의 물건을 놓고 운동장에 집합하세요. 모이세요. 뭐 이렇게 번역하면 되겠죠. 자, 어, 이거. 자, 이 문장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 문장에서 주어가 뭐죠, 여러분들? 그렇죠. 小朋友们이죠. 술어는 뭘까요?
이것은 빠짜문입니다. 빠짜문일까요? 빠가 당연히 보이니까 빠짜문처럼 보입니다. 이 문장은 무슨 문장일까요? 연동문이죠. 자, 술어, 취, 목적어, 차오창, 그 다음에 지허, 바로 술어, 목적어, 술어죠. 小朋友们去操场集合. 뭐 꼬마 친구들 운동장에 가서 모이세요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빠짜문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죠? 그렇죠. 여기까지는 전부 다 뭐죠? 자, 이렇게 위로 빼겠습니다. 바로 시간 상황어입니다. 시간 상황어. 친구들 자신의 물건을 放好 놓은 후에, 놓은 후에 바로 호가 있으면 호 뒤에 붙어 있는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뭐가 되죠? 시간 상황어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간단하게 연동문으로서 小朋友们去操场集合라는 문장이고 把自己的东西放好后는 바로 시간 상황어가 되는 겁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他的生日礼物我早就买好了. 무슨 말이죠? 그의 생일 선물은 나는 이미 샀다. 예, 주어 뭐죠? 그렇습니다. 바로 주어는 生日礼物, 술어는요? 我早就买好了. 자, 바로 주어 술어입니다. 어, 왜 이렇게 되죠? 바로 이 문장은 바로 뭡니까? 주술술 문장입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주술술 문장에는 기본적으로 술어가 문장이 되는 거죠. 근데 그 문장 속에 뭐가 반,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바로 주어와 술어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바로 주어 찾아볼까요? 주어, 와, 술어, 마이죠. 나머지는 있거나 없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술술 문장의 술어 속에는 반드시 주어와 술어가 들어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셨죠? 자, 그러면 好가 결과보어가 됐을 때와 상황어가 됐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갑니다. 자, 읽어볼까요? 他的生日礼物我早就买好了. 번역해볼까요? 그의 생일 선물은 나는 이미 买好了. 다 샀어. 두 번째 문장. 他的生日礼物好买.
留买好는 뭐죠? 그렇습니다. 바로 상어입니다. 상어로 쓰이고 있죠. 번역하면요. 그의 생일 선물은 好买 사기가 쉬워. 이해갑니까? 어, 뭐 그게 크게 뭐 사는 게 그렇게 불편하지 않고 어디 뭐 마트 가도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의 물건은 사기가 쉬워, 이렇게 번역이 되는 겁니다. 상황어일 때와 결과보일 때. 자, 번역 한번 보겠습니다. 그의 생일 선물을 나는 벌써 다 샀어. 두 번째, 그의 생일 선물은 사기가 쉬워. 느낌 오십니까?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自行车修好了. 자전거는 修好了. 다 수리했어. 다 고쳤어. 이런 말이죠. 두 번째 문장. 自行车好修，汽车不好修. 무슨 말이죠? 자전거는 수리하기가 쉬운데 자동차는 不好修. 수리하기가 어려워. 느껴보십니까? 바로 이렇게 修好 바로 결과 보일 때와 好修 이런 식으로 뭐죠? 상황어일 때, 이렇게 상황어일 때는 번역이 달라집니다. 번역이 달라지니까 여러분들 이거 주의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번역 한번 볼까요? 자전거를 다 수리했다. 자전거는 수리하기 쉽지만 자동차는 수리하기 어렵다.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이 好가 결과 보일 때와 상황일 때, 결과 보일 때는 어떤 뜻이죠? 동작을 완성했고 거기다가 뭐죠? 그 완성한 동작에 그걸 만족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상황일 때 好修 뭐죠? 수리하기 쉽다, 好学 배우기 쉽다. 이런 식으로 상황일 때의 번역은 좀 달라집니다. 이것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번역이 바로 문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문법이 곧 번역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